성조숙증이라는 말이 있어요. 성조숙증 아시죠? 성적으로 내가 몸과 마음에 관련되는 게 성에 관련되는 거에 일찍 성장하는 것을 우리는 성조숙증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심리에 심각한 문제죠. 그런데 문제는 이 성이라는 놈이 뭘 역할을 하면 이게 마음을 만들거든요. 이 마음과 연결해요. 마음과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걸 언제부터 가르쳐줘요? 어린이집에서부터 가르치나요, 요즘은요? 어쨌든 되게 어릴 때부터 가르쳐줘요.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조숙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초등학교 일 학년만 돼도 여러분들이 아는 초등학교 일 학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닐 때 초등학교 일 학년이 아니라니까. 그 아이들은 여러분보다 성에 대한 지식이 훨씬 많아요. 훨씬 여러분보다. 그것도 이론으로 엄청 많이 배웠어요. 가르쳐줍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가르쳐줬어. 그러면 이게 어디로 들어갑니까? 지식으로 들어가죠. 지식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뭐가 만들어집니까? 지식으로 들어갔으니까 남자는. 남자는 여기에 지식이 들어갔으니까 뭐가 만들어? 기준이 만들어지잖아요. 들어가면서 자기 생각에. 그러니까 요거와 연결이 되어 있는 게 들어오면 뭐가 돼요? 즐겁고 재밌는 게 되는 거예요. 요거와 연, 자기, 남자는 자기 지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관련되는 게 들어왔어. 그러면 어 이거 뭐지? 이게 아니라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과 비교를 딱 해보니까 어 이거 맞는 거야. 그럼 좋은 거예요. 기분이 좋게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재밌고 즐거운 거야. 배웠잖아요. 여자의 몸도 배우고 남자의 몸도 배우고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근데 지식으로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면서 자기 기준은 어 여자 남자 이렇다, 남자 저렇고 여자 이렇고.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여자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기분이. 그거 아니다. 그럼 뭐라 그래? 스트레스 받으니까 막 싸우고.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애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왜 만들어집니까? 이 성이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성이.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면 지식이 생기면서 이 기준이 만들어지니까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즐겁고 재밌는 것만 찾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시행착오를 겪으려고 들질 않아요. 재밌고 즐거운 것만 나한테. 자, 그런데 남자애는 그렇다 쳐요. 여자애는 어떻게 되겠어요? 성 이거 받으면서 나도 모르게 뭘 입냐면 여기다 상처를 덮어놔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면 이 성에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은 처음에는 뭐냐면 성에 대한 걸 극도로 거부를 합니다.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다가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어떻게 돼요? 해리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 이게 느껴지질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 일찍부터 뭘 만드냐면 심리장애로 만들어서 해리로 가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지겠어요? 이게 많아지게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마음은 여잔데, 마음은 여잔데 심리는 남자처럼 작용해요. 기분으로.
그게 많아지는 이유가 바로 성교육과 무관하지가 않아요. 성교육과. 그걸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 성이 일찍 눈을 뜨면, 일찍 배우면 배울수록 심리 상태가 무너질, 그게 좋다 나쁘다는 아니에요. 이게 내가 어디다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마음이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마음에. 그리고 이 나, 남자도 마찬가지, 남자아이도 마찬가지고 여자아이도 그렇고 건강하게 자라야 되는데 건강하지 못하게 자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좋으냐 나쁘냐는 거는 우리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 아이 미래가 판단할 문제죠. 그 아이가. 그거를 나쁜 용도에다 쓰면 진짜 나쁘게 되는 거고요. 좋은 용도에 쓰면은 진짜 좋아지는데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성격은 우리가 일명 얘기하면 지랄 맞게 되는 거예요. 어차피 회복 안 돼요. 이미 이때부터 형성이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성공의 판단 기준에서 볼 때, 가치 추구의 기준에서 볼 때는 의미는 없는 거예요. 그런 아이들로 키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게 굉장히 심각한. 그래서 가능하다면 어차피 성인이 되면, 어차피 성인이 되면 다 알게 될 건데, 그런데 피해를 애들이 너무 많이 입게 되다 보니까 그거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자꾸 진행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아이들에게 지식이 상처로 또는 지식이 들어가더라도 이 아이들이 이 스트레스를 힐링할 수 있는 기본적인 거 뭔가는 최소한으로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없이 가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그거를 여러분들이 참고를.